예, 이곳은요, 이 동네 근처에 있는 식당인데요. 이 점심시간이 되면은요, 예, 직장인들이나 이 근처에 있는 주민들이 이 점심을 많이 먹으러 오는 곳입니다. 근데 그 장점은요, 이 매일마다 이 메뉴가 똑같은 게 아니라 달라지기 때문에요. 그때그때 예, 이 변화된 메뉴를 먹을 수 있는 것이 이곳의 장점이랍니다.
여기 넘버 사다. 넘버 사.
안녕하세요. 로마 이야기꾼입니다. 예, 이 오늘은요, 예, 예전에도 여기 한번 소개시켜 드린 적이 있는데, 이곳 로마에서 제일 큰 재래시장, 예, 이 에스퀼리노 재래시장이 있거든요. 이곳에 왔답니다. 예, 이곳은요, 특히 이 교민들이 이용을 많이 하고 또 이용을 안 할 수 없는 이유가, 예, 우리가 김치를 담거나 이럴 때, 예, 이 동네에서는 구하기 힘든 재료들, 이런 것들을 이곳에서 이 손쉽게 구하면서 싸게, 예, 구입할 수 있거든요. 자, 오늘은 여러분에게 시장, 예, 구경시켜 드리겠습니다. 예, 이 물론 동네에서도요, 이 과일 쉽게 살 수 있지만은요, 이곳은 그 신선함이 훨씬 더 다르고요. 또한 제일 좋은 거는요, 이 잔뜩 과일을 사도 이 가격이 정말 싸다는 것에 이곳의 큰 장점이랍니다.
예, 우리 한국에서 즐겨 먹는 옥수수, 예, 이것도 이곳에서 구할 수 있답니다. 예, 이곳에서도 생강이 있는데요. 이 우리나라에 비해서는 그 크기가 엄청나게 큰 것이 이 다른 점이랍니다. 여기도 고구마 있습니다. 근데 그 모양이 한국보다는 훨씬 크다는 게 이 다른 점이죠. 예, 이곳에서도 한국에서 볼 수 있는 여주 있다는 거 좀 신기하지 않습니까? 예, 이곳에서는요, 요즘 가을이 돼서 그런지 이 호박, 애호박, 예, 자주 찾아볼 수 있네요. 예, 이곳이요. 이, 이곳에서는 드물게 중국 분들이 운영하는 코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한국 음식을 만들 때 이 다른 곳에서 사기, 구하기 어려운 것들을 여기서 찾아볼 수가 있답니다. 이 부추 같은 것도 이런 곳에 와야만 이 살 수가 있고요. 이런 청경채 같은 것도 이곳에서 구할 수 있답니다. 예, 이곳에서는 이곳에서 정말 구하기 힘든 이 콩나물도 이곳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. 예, 이곳에서도요, 이 무를 이 찾아볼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아쉬운 점은요, 이 한국의 조선무처럼 이 뚱뚱한 무가 아니라 길쭉한 무, 이 마치 일본 사람들이 이 단무지를 만들기 위해서 예, 이용하는 무처럼 생긴 것이 참 안타까운 점이죠. 배추죠. 예, 이것이 이곳에서 살 수 있는 파인데요. 예, 아쉬운 거는 한국처럼 이 소파, 중파, 대파 이렇게 다양하지 못하고 예, 한 종류 정도만 있는 것이 아쉽습니다. 예, 이곳에서는요, 이 각종 견과류와 또한 여러 가지 종류의 콩 등 잡곡을 갖다가 이곳에서 구입할 수 있답니다. 예, 이 호두나 땅콩이 있는 건 당연한데요. 예, 여기 와서 발견했네요. 여기에서도 호박씨를 갖다가 이 파는군요. 호박씨를 먹고요. 음. 예, 이곳은요, 이 정육점이면서도 이 특이하게 돼지고기만 전문적으로 파는 곳이라 이 한국 분들이 삼겹살 그리고 족발을 예, 여기서 특별히 이 구할 수가 있답니다. 예, 이 꽃게는 아니지만은요, 게도 이곳에서 찾아볼 수 있습니다.
예, 여러분, 이 오늘은요, 이 로마에서 제일 큰, 예, 재래시장, 에스퀼리노 재래시장 잘 보셨죠? 예, 근데 내용에서 여러분도 보셨겠지만은 이곳에서 한국 음식을, 예, 만들려면은요, 그 재료를, 예, 구함에 있어서 이 똑같은 거 찾기 정말 어렵습니다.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곳에서 몇십 년 사는 이 교민들, 특히나 교민들 분의 그 주부분께서는요, 그걸 가지고, 예, 이 한국 음식을 잘 만드시는 걸 보면은, 예, 저도 존경스럽답니다. 자, 여러분, 그러면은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이탈리아 이야기거리 가지고 여러분 또 뵙겠습니다. 그러면 여러분, 안녕!